우리도 연서 삼장 형제들아 내가 실명한 자들 대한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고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 아이들을 대한과 같이 하노라 내가 너희를 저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었노니 너희는 나를 감당하지 못하였음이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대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름이 아니리요 어떤 이는 말하네 나는 바울에게라 하고 다른 이는 나는 아브로에게라 하니 너희가 유혹의 사람이 아니리요. 그럼 그런즉 바울은 무엇이며 아볼로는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자미한 사역자들이 아니냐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이 자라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시니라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한가지이나 그 각각 자기가 이런데로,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바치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내게 주시는 혜를 따라, 내가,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털을 닦아두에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를 조심할지니라. 이 닦아둔 터 외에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집, 집, 집이, 집으로 집 집피 터이터 위에 세우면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어떠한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이미요 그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해를 받으리니, 나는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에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리라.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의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하나님의 성전이 하나님의 성전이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도다. 그런즉 자신을 그런즉 너희는 자신을 속이지 말라. 만일 누구든지 이 세상에서 지혜가 있다고 생각하거든 어리석은 자가 되라 그리하여 지혜로운 자가 되리라. 이 세상 지혜는 하나님께 어리석은 것이니 기록된 바 하나님은 지혜 있는 자들로 하여금 저의 꾀에 빠지게 하시는 일하였고 또 하나님은 지혜 있는 자의 생각을 할 것으로 아신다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사람으로 자랑하지 말라. 아무리 다 너의 것임이라 바울이나 아브로나 게바나 세상이나 생명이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지금 미리나 지금 것이나 장래 것이 다 너희 것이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아멘.